살다 보면 우리는 이런 사람을 만납니다. 특별한 행동을 하지 않았는데도 어딜 가든 눈에 띄고 괜히 한 번 더 보게 되는 사람 말입니다. 그들은 사람들을 편안하게 만들고 거창한 말을 하지 않아도 왠지 그 사람의 말에는 신뢰가 갑니다. 저는 이런 사람을 어디서든 한 수 위로 돋보이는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저는 방송작가로 일한 지 30년이 넘은 50대 후반의 박지연입니다. 연예인, 교수님, 시장 상인, 무명 배우, 시골 할머니까지 카메라 앞과 뒤에서 수많은 사람들과 마주했고 그들의 말투, 표정, 침묵, 그리고 관계를 맺어가는 방식을 오랫동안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어떤 분은 하루 만에 잊혀졌고 어떤 분은 시간이 지나도 잊혀지지 않았습니다. 기억에 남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뭘까 곰곰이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다. 그건 돈도 외모도 학벌도 아니었습니다. 딱 하나, 그것은 관계를 맺어가는 태도였습니다. 그들은 누군가와 말을 나눌 때도 침묵 속에서도 감정을 표현할 때조차 절제와 배려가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일부러 포장하거나 가식적으로 행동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자기 방식으로 사람을 대할 줄 아는 사람이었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동안 지켜본 사람들, 그리고 제가 직접 경험하며 느낀 것들을 바탕으로 철학적 시선을 더하여 어딜 가더라도 한 수 위로 돋보이는 사람들의 6가지 비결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이는 나답게 살면서도 무시당하지 않으며 사람들과 편안한 관계를 이어가는 비결입니다. 사람들과 편안하게 이어지고 싶고 어딜 가서든 신뢰받는 사람이 되고 싶다면 이 영상이 그 방향을 찾는데 작은 단서가 되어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비결은 침묵을 어색해하지 않습니다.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다 보면 종종 말이 끊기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 몇 초의 침묵. 어떤 사람은 그 시간을 견디지 못해서 급히 말을 덧붙이고 어떤 사람은 오히려 그 순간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입니다. 저는 방송작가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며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침묵을 불편해하지 않는 사람이 결국 관계에서도 한 수 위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침묵을 잘 받아들인다는 것은 상대에게 생각할 여유, 말할 기회, 존중의 공간을 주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 여유가 말보다 훨씬 더 깊은 신뢰를 쌓아주기도 합니다. 실제로 하버드대 심리학 교수 에이미 커디는 의사소통에서 신뢰를 주는 핵심 요소 중 하나는 상대에게 생각할 여백을 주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는 상대가 말할 준비가 될 때까지 잠시의 침묵으로 기다리는 태도가 바로 상대에게 생각할 시간을 주는 것이며 또 신뢰가 깊어지는 시간이 된다는 것입니다. 몇 년 전 어느 대학의 철학과 교수님과 인터뷰를 진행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제가 질문을 드렸을 때 교수님은 바로 대답하지 않고 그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약 5초에서 6초 정도 생각을 하셨습니다. 솔직히 그 침묵이 처음엔 조금 낯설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냥 기다렸고 그 뒤에 이어진 교수님의 대답은 굉장히 정제되고 깊이 있었습니다. 그 순간 느꼈습니다. 그 침묵의 시간은 단지 말을 멈춘 것이 아니라 생각을 담는 시간이었구나. 그리고 좋은 대화는 상대방의 침묵을 어떻게 받아들이는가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인터뷰 중 침묵이 흐를 때마다 그 시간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상대방이 더 좋은 말을 꺼낼 수 있도록 기다리는 것, 그게 진정한 대화의 품격이라는 것을 배우게 된 것입니다. 반대로 아주 바쁜 회의실 풍경도 기억에 남습니다. 아이디어 미팅 중에 어떤 작가는 늘 말을 끊임없이 이어갔습니다. 상대가 말을 마치자마자 바로 그것도 좋은데요. 이런 건 어때요? 다른 사람이 이야기하는 중간에도 잠깐만요. 근데요. 그 작가는 열정적이었지만 그 열정이 오히려 미팅을 더 산만하게 하고 흐름을 끊어놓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작가가 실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침묵을 불안해했기 때문입니다. 침묵을 못 견디면 그 사람은 결국 대화 전체를 자기 중심으로 끌어오려 하게 됩니다. 그러면 상대는 내 말을 존중하지 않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마음의 문을 닫을 수 있는 겁니다. 침묵을 어색해하지 않는다는 건 대화를 조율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 사람은 자신만 말하지 않고 상대가 말할 타이밍을 기다릴 줄 알고 생각할 시간을 허락해 줍니다. 말을 잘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말을 멈춰야 하는 순간을 알아차리고 조용히 기다릴 줄 아는 사람, 그런 사람이 결국 한 수 위로 기억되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비결은 감정을 쉽게 드러내지 않습니다. 살다 보면 억울한 일이나 화나는 일이 있을 때 어떻게든 감정을 드러내고 싶은 순간이 생깁니다. 특히 일이나 인간관계에서 감정이 앞설 때는 그걸 바로 표현해야 속이 시원해질 것 같죠. 그런데 매 순간 감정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는 것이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감정을 표현할 때는 그 표현하는 태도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차분하고 절제된 방식으로 감정을 표현할 때 상대는 그 감정에 대해 이해해주고 갈등을 풀어나갈 실마리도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 감정을 제대로 조절하지 못한 채 표현하게 되면 상대에게 상처를 주거나 상황을 더 복잡하게 만들 수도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뇌과학자 리사 펠드먼 베럿은 그녀의 저서 감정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에서 감정은 자동적인 반응이 아니라 학습된 예측 행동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감정을 조절할 수 있고 어떻게 표현할 것인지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사실 저도 젊을 때는 감정을 잘 다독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저 스스로 감정을 잘 표현하기 위해 훈련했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방송회의 중엔 불합리한 요구가 들어올 때도 있고 후배 작가가 중요한 장면을 놓치는 바람에 촬영을 다시 잡아야 할 때도 있었죠. 그럴 때마다 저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하며 감정을 다독였습니다. 지금은 말하지 마. 지금 말하면 감정이 먼저 나간다. 그 5초, 그 10분이 저를 구하고 관계를 구한 적이 많았습니다. 이는 감정을 억눌렀다기보다는 뜨겁게 올라오는 감정의 열을 식혔던 겁니다. 감정이 조금 가라앉으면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무엇부터 어떻게 말해야 할지 차분하게 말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관점에서 저는 배우 송강호 씨를 참 존경해왔습니다. 그는 어떤 인터뷰나 자리에서도 흥분하거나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모습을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시상식에서 수상하지 못했을 때도, 예상치 못한 질문을 받았을 때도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하더군요. 매 순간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으니까요. 그의 이 담담한 마음의 표현이 사람들에게 품격을 느끼게 만들었습니다. 반면 감정 표현이 성숙하지 못한 모습도 경험했습니다.
예전에 함께 작업하던 한 작가분이 있었는데요. 작은 피드백에도 얼굴이 벌게지고 목소리가 높아지곤 했죠. 또 자신의 의견이 반영되지 않으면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실력 있는 작가였지만 어느 순간부터 아무도 그와 함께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예측 불가능한 반응이 문제였던 것이지요. 사람들은 실력도 중요하게 보지만 그보다 더 민감하게 느끼는 것은 바로 감정 표현의 일관성입니다. 그래야 안심하고 함께할 수 있으니까요. 고대 스토아 철학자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감정은 선택할 수 없지만 표현은 선택할 수 있다. 감정을 다스릴 수 있다는 건 결국 자기 자신을 지킬 줄 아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누군가의 격한 반응에 휘둘리지 않고 상황이 들끓어도 내면의 중심을 유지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 곁에 있으면 누구나 편안함을 느낍니다. 쉽게 화내지 않고 쉽게 들뜨지 않으며 쉽게 흥분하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은 말없이도 신뢰를 얻고 관계 속에서 자연스럽게 한 수위로 돋보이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 비결은 관계를 서두르지 않습니다. 사람을 좋아하는 건 소중하고 귀한 마음입니다. 그런데 좋아하는 만큼 빨리 친해지고 싶어서 가까워지고 싶은 마음에 지나치게 다가가다 보면 상대가 오히려 뒷걸음질 치는 듯한 경우를 우리는 경험하곤 합니다. 좋은 관계를 갖기 위해서는 좋아하는 속도가 편안한 정도를 앞서서는 안 됩니다. 한 수 위의 사람은 결코 관계의 속도를 서두르지 않습니다. 오래전 제가 막내 작가였던 시절에 선배 작가가 이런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너무 빨리 누구랑 친해지려고 하지 마. 그냥 옆에만 있으면 돼. 그 당시에는 선배의 말의 정확한 의미는 잘 몰랐지만 저는 조용히 제 자리를 지켰고 차분히 늘 필요한 순간엔 사람들 옆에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제 동기 작가들 중 유일하게 팀장급 작가와의 점식 식사 자리에 초대를 받게 되었죠. 그 이유는 하나였어요. 박 작가는 나한테 부담 안 줘서 좋아. 그렇게 저는 친하려고 애쓰지 않았지만 편안해지는 속도를 지킨 결과 더 좋은 관계를 가지게 되었던 겁니다. 사람은 친해지려는 마음보다 자신을 배려해주는 태도에 더 끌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 마음이 느껴지는 순간 오히려 자연스럽게 관계는 깊어지게 됩니다. 좋은 관계는 결국 서로의 속도를 존중하는 데서 출발합니다.
친해지고 싶다고 해서 더 많이 말하고, 더 자주 만나고, 더 깊게 파고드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편안하다고 느낄 정도의 거리를 지켜주는 것입니다. 철학자 칼 융은 말했습니다. 진정한 관계는 함께 있는 침묵을 편안하게 여길 수 있을 때 시작된다. 사람은 조금씩 편안함을 쌓은 관계에 더 깊이 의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한 수위로 돋보이는 사람은 관계를 서두르지 않기에 누군가는 이미 그에게 먼저 마음을 열 준비를 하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네 번째 비결은 수락하듯이 거절할 줄 압니다. 누군가가 부탁을 했을 때 안 된다고 하면 관계가 어색해질까봐, 거절하면 내가 나쁜 사람처럼 보일까봐 마음이 불편했던 적 한 번쯤은 있으신가요? 우리는 사람들과 잘 지내고 싶다는 마음에 마음에도 없는 부탁을 받아들이고 자신의 한계를 무시한 채 어쩔 수 없이 그러죠 라고 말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식의 좋은 사람 되는 과정은 좋은 사람이 되기는커녕 자신의 감정과 에너지를 소모시키기만 할 뿐입니다. 관계를 잘 지키는 사람은 거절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품위 있게 거절할 줄 압니다. 예전에 배우 지진희 씨와 인터뷰 과정에서 인상적인 장면을 마주한 적이 있습니다. 한 질문이 다소 사적인 내용을 담고 있었는데 그는 조용하고 차분한 말투로 이렇게 거절했습니다. 그 질문은 제 개인적인 기준에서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군요. 분명한 거절이었지만 말투와 태도에서 오히려 따뜻한 배려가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지키고 싶은 기준에 대해 정중하게 전달하는 태도에서 더욱 신뢰가 깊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철학자 아들러는 말합니다. 자신을 억누르며 타인을 배려하는 사람은 결국 누구도 제대로 배려하지 못하게 된다. 거절은 관계를 끊는 말이 아니라 오히려 관계를 지키는 말입니다. 부탁하신 부분은 제가 도움드리기 어려울 것 같아요. 고맙지만 이번엔 사양할게요. 좋은 제안 감사하지만 이번엔 함께하지 않겠습니다. 무례하지 않게, 그러나 분명하게 말하는 태도. 부담스러운 표정을 짓지 않아도 정중하게 표현된 말 한마디가 사람과의 관계를 더 건강하게 연결되도록 합니다. 한 수 위의 사람은 이런 태도가 확실합니다. 자신의 기준을 명확하게 가지고 있으며 상대에게도 그 기준을 잘 이해시키는 법을 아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거절 하나에도 품격으로 상대를 배려할 줄 아는 사람, 그런 사람이 결국 한 수 위로 돋보이는 사람인 것입니다.
다섯 번째 비결은 상대의 실수에 대해 관대한 태도를 보입니다. 우리는 살다 보면 누구나 실수를 하곤 합니다. 작은 계산 실수부터 중요한 약속을 잊어버리는 일도 있고, 또는 순간의 착오로 커다란 문제를 일으키는 실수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그 실수 자체보다 더 중요하게 작용하는 건 그 실수를 본 사람이 어떻게 반응하는가입니다. 어떤 사람은 곧바로 얼굴을 찌푸리며 짜증과 언성을 높이고, 또 어떤 사람은 심각한 상황 속에서도 괜찮아, 우선 문제를 해결해보자, 누구든 그럴 수 있어 라며 상황을 해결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태도를 보입니다. 실수에 반응하는 태도는 실수한 당사자의 다음 행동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의도치 않게 실수했을 때도 이해받을 수 있는 사람의 곁에 있고 싶어 합니다. 한 수 위의 사람들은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실수 앞에서 사람을 탓하기보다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먼저 찾고 사람을 챙기는 쪽을 선택하는 것이죠. 3년 전쯤 한 예능 프로그램을 녹화하는 날이었습니다. 방청객 입장이 예정된 시간보다 30분이나 늦어지는 큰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알고 보니 막내 작가가 문자 안내를 하루 전 날짜로 잘못 발송했던 겁니다. 부랴부랴 수정해서 보냈지만 전체적으로 방송 시간이 늦어진 것입니다. 스튜디오는 한동안 긴장감이 감돌았고 모두들 그 작가를 못마땅한 듯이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작가는 어쩔 줄을 몰라 하며 기가 죽어 있었죠. 그때 총괄 PD가 조용히 다가가 그녀에게 이렇게 말해주었습니다. 처음엔 누구나 실수해요. 이제부터 이 일을 어떻게 기억하고 바꾸어 나가느냐가 더 중요한 거니까 힘내요. 그 말 한마디에 그녀는 눈물을 흘렸고 그 이후 누구보다 철저하게 일정을 체크하며 성장해 갔습니다. 그 작가는 현재 방송계에서 굉장히 실력 있는 책임 작가로 활동 중입니다. 그날의 실수는 그녀의 커리어를 망친 게 아니라 오히려 자신을 더욱 발전시키는 터닝포인트가 되었습니다. 왜냐고요? 그건 누군가의 관대한 격려의 말 한마디가 그녀 스스로 자신을 믿고 한 발 더 내딛게 만들어줬기 때문입니다. 반면 이와는 정반대의 상황도 있었습니다. 다큐멘터리 현장에서 조명팀의 실수로 출연자의 얼굴에 그림자가 생겼는데 촬영 감독이 소리를 지르며 조명팀을 질책했던 거죠. 이건 기초도 안 된 거잖아. 이따위로 할 거면 그만두지 그래. 현장의 분위기는 순식간에 얼어붙었고 그 조명 감독의 마음은 완전히 상해버렸습니다.
사실 그 실수는 조정 한 번이면 충분히 바로잡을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마음은 한 번 멍들면 쉽게 돌아오지 않죠. 실수에 대처하는 태도에는 그 사람의 관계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누구든 실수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 순간에 사람을 몰아붙이는 대신 함께 해결책을 고민해주는 사람이 존중받고 신뢰를 쌓으며 곁에 귀한 사람을 남기게 되는 법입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군자는 남의 허물을 들추지 않고 스스로는 엄격하다. 내 실수에는 철저하면서도 남의 실수엔 유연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곁에 있으면 누구든 마음을 놓고 자신을 드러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따뜻한 이해 한 번이 언젠가 훨씬 더 큰 신뢰로 돌아옵니다. 실수를 탓하지 않고 사람을 남기는 태도. 그게 바로 한 수 위의 사람이 가진 품격의 비결입니다. 여섯 번째 비결은 말의 속도와 목소리로 여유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 그 사람의 말투, 말 속도, 목소리 톤에서 무의식적으로 많은 판단을 하게 됩니다. 믿음직스럽다, 좀 불안해 보인다, 말이 너무 빠르네. 이런 인상은 사람과 대면했을 때 거의 몇 초 안에 결정됩니다. 이런 관점에서 인간관계에서 한 수 위로 돋보이는 사람은 대부분 말을 단정히, 차분하게, 그리고 낮은 톤으로 하는 특징을 보입니다. 그 말투에서 느껴지는 여유와 중심, 그게 바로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이 됩니다. 제가 기억하는 방송인 중에 매우 인상적인 말투를 가진 분은 의외로 배우나 아나운서가 아닌 한 다큐멘터리 나레이터 출신의 작가님이었습니다. 말할 때 그는 차분했고 조급하게 말하거나 목소리가 높아지는 법이 없었습니다. 그런데요, 회의실에서 그가 말을 시작하면 일제히 그에게 자동으로 집중하는 거였습니다. 그 차분한 말투와 말의 톤이 그 자체로 존재감과 무게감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그가 하는 말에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간결했기 때문에 더욱 사람들의 뇌리에 박혔죠. 이건 타고난 말의 기술이나 기교가 아니라 그 사람이 평소 말 표현을 위한 노력과 그의 삶의 철학이 더해진 결과였습니다.
바디랭귀지 전문가인 조 네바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말의 운율은 매우 강력한 도구입니다. 조금 천천히 또박또박 말하면 듣는 사람의 집중을 더 오래 붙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링크드인의 미디어 강사인 사이먼 브룩은 말의 속도를 늦추면 청중은 말을 소화할 수 있고 오류도 줄어든다고 강조합니다. 즉, 이는 단순히 느리게 말하라는 것이 아니라 차분하게 말하고자 하는 의도를 담은 사려 깊은 표현 방식인 것입니다. 이는 생각을 가다듬을 시간을 갖는다는 뜻이고 상대에게 말의 무게를 실어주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심리학자 엘버트 메러비언은 말했습니다. 의사소통에서 목소리의 톤과 속도가 38%의 인상에 영향을 준다. 말의 내용보다 어떻게 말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이처럼 한 수 위로 돋보이는 사람은 말의 속도를 조절할 줄 알고 감정을 앞세우기보다는 차분하고 또박또박 여유를 잃지 않으며 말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말은 오래 남고 그 사람의 인상은 더 오래도록 기억에 남습니다. 지금까지 어딜 가더라도 한 수 위로 돋보이는 사람들의 비결 6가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 6가지의 비결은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조금만 다르게 바라보고 조금만 노력하면 되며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태도들입니다. 사람을 배려하며 챙기는 태도, 그리고 자기 중심을 잃지 않으면서도 관계를 존중하는 자세. 이러한 삶의 철학이 담긴 이 6가지 비결은 우리도 어디서든 한 수 위로 돋보이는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는 작은 실천의 모험인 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있는 여러분은 이미 한 수 위로 돋보이는 사람입니다. 늘 이 철학을 마음에 담고 언제 어디서든 빛나는 품격 있는 모습이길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속에 잔잔한 지혜로 남기를 바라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품격의 시선이었습니다.